이렇게 잠자면 반드시 자야 되잖아요. 근데 허리가 아파가지고 반드시 잘 못 잔 게 옆으로 자갖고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제 뭐든 이런 데 사신이 먹먹해갖고 막 아파요.
척추 협착증 및 디스크 파열이 있어서 즉 걷지 못하게 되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 오른쪽 어깨 인대가 심하게 찢어져 있고 견봉이 무너져 내려서 인대를 짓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른쪽을 많이 쓰다 보면 힘줄에 파열이 있었고요. 관절을 아예 바꿔줘야 돼요, 인공관절로. 반드시 펴지 못했던 이유가 협착증과 디스크 파열이 동시에 있었죠. 신경이 디스크가 터져서 눌려있고 협착증 때문에 눌려있고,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혈액순환이 다 망가진 경우였어요. 내시경이라는 치료를 했습니다. 근육에 절개를 하지 않고 신경이 눌린 것만 좀 풀어주는 수술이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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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너무 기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완전히 괜찮으셨어요.
너무 신기해요. 아름다우세요. 어머, 세상에.
세상에 너무 아름다운 신부, 너무 멋있는 신랑이시네요.
어머니 한번 <laughs> 두 분이 그거 한번 하자. 두 분 뽀뽀.
She may be the mirror of my dreams, of my dreams.